하나님의 말씀으로 날마다 살아나는 축복이 있길 바랍니다. 왜냐? 복음은 해방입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은 묶여 있습니다. 상처에 묶여 있습니다. 반대로 동기에 묶여 있습니다. 어떤 사람 자기의 기준과 틀에 묶여 있습니다. 거의 묶여서 삽니다. 거꾸로 말씀은 자꾸 살아나는 겁니다. 힘이 나고 치유가 되고 성장이 되고 성숙이 되고 응답이 되고 성취가 되고 말씀은 자꾸 살아나는 겁니다. 그런데 말씀 안 잡고 상처 잡습니다. 거의 대부분 사람 말에 얻어 걸립니다. 남편 말에, 아내 말에, 자식 말에, 부모 말에, 목사님 말에, 장로님 말에 얻어 걸립니다. 거기에 마음 생각 다 뺏겨버립니다. 심지어는요, 상처를 확실하게 잡아봅니다. 말씀 대충 어, 그래 참고하고. 어. 근데 상처는요, 하, 두고 봐라. 맨날 며칠 몇 시에 누가 나한테 확실하게 잡아. 어느 정도냐? 평생 자기 인생을 상처에 걸어봅니다. 많습니다. 꽤 많습니다. 여러분은요, 상처 같은 거, 시험 들게 하는 거, 또 혹은 동기 같은 거, 한 귀로 듣다가 한 귀로 흘러버려요. 그게 여러분의 영혼의 큰 유익입니다. 링거 몇 개 맞는 것보다 훨씬 낫습니다. 진짜입니다. 과학적으로 그렇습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으시길 바랍니다. 붙잡은 정도 가지고 말씀을 이십사 시 누리세요. 동기, 내 기준, 내 과거, 내 틀, 내 기준, 상처, 시험 이십사 시 보세요. 죽는 겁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그러고 삽니다. 그거 완전 사단의 밥이거든요. 복음은 뭐냐? 해방입니다. 복음은 뭐냐? 살아나는 겁니다. 복음은 뭐냐? 살아 역사에서 성취되고 열매 맺고 정복하고 승리하는 겁니다. 복음은 뭐냐? 기쁘고 즐겁고 감사하고 행복하고 찬양하고 춤추고 노래하는 겁니다. 복음. 대부분의 사람은요, 성경책 옆에 끼고 경건하게 교회 가서 다 예배 한파 때리고 돌아오면서 굉장히 내가 오늘도 종교적으로 충실하게 잘 살고 훌쭉하고 그리고 끝입니다. 꽤 많은 사람들 그게 경건이고 그러고 이제 아닙니다. 복음은 뭐냐? 살아 역사.
복음은 뭐냐? 정복하고 다스리고 충만하고 춤추고 노래하고 승리하는 겁니다. 그게 복음입니다. 거꾸로 얘기하면 어떻게 됩니까? 많은 사람이 그러지 못하고 묶여 있습니다. 뭔가에 묶여 있습니다. 왜 그러느냐? 저는 청소년 시절에요, 많이 방황했습니다. 우리 고모, 우리 누님 있죠. 애들 고모니까요. 누님이 내보고 하는 거래요. 목사님 어렸을 때 방황 많이 했잖아. 방황 많이 했습니다. 왜 그런지 압니까? 하나님을 내 마음에 모시지 못하니 내 마음 둘 곳이 없다. 뭐냐? 늘 오락실 다녔어요. 늘 친구 좋아해. 늘 어디론가 다녔어. 놀러. 마음 둘 곳이 없어. 자식이 집에 왔는데요. 어저께 우여차게 또 우리 애들이 그걸 틀었어요. 금쪽이. 아이가요, 아니 뭐 이상한 거예요. 저 귀신 들렸나 싶을 만큼 왜 저러나 싶어. 애가 이상 엄마 발로 차고 때리고 엄마가 아빠하고 이혼한 겁니다. 엄마가 아빠하고. 이 엄마가 날 버리고 떠날까 봐, 이 엄마가 병들려 그 병을 써 일찍 죽을까 봐, 혼자 될까 봐, 뭔가 뭐 늘 불안 속에 두려움 속에. 그래갖고 이상한 거예요. 그런 애도 있지만요. 임영웅이는 다섯 살 때 아빠가 돌아가셨어요. 가수 임영웅. 일곱 살 때 엄마한테 말했습니다. 엄마, 재혼할 거야. 재혼하면 내가 새 아빠한테 맞을 것 같아. 엄마가 너무 그 말이, 사실 젊으니까 재혼하고 싶을 수도 있잖아요. 그 말에 나 평생 니랑 같이 살게. 어, 그 엄마 잘 자라가지고. 누군가는 과거의 아픔이 족쇄가 될 수도 있지만 누군가는 오히려 발판이 될 수 있어요. 선택은 내가 합니다. 대부분은 핑계대고 원망합니다. 성공한 사람은 되는 길을 찾습니다. 살아나는 길을 찾습니다. 복음은 뭐냐? 살아나는 겁니다. 복음은 뭐냐? 해방입니다. 복음은 뭐냐? 승리하고 다스리고 정복하고 번성하고 충만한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우리 둘째 딸 미국에서 공부하잖아요. 아빠, 온전한 가정이 단 하나도 없대. 자기 가정 빼놓고. 여기서 말하는 온전은 원래 결혼한 엄마, 원래 결혼한 아빠, 나를 낳아주는 엄마, 단 한 가정도 없대. 우리 집만 그렇대.
지금 이 시대의 현상입니다. 무슨 얘기냐? 어쨌 모든 이유는 사단이 하는 것이다. 그건 아닌 거예요. 사단이가요, 우리 렘넌트를 무너뜨리려고요. 막 가정을, 우리 렘넌트들을 공격하는 겁니다. 흔들어 놓는 겁니다. 대부분의 렘넌트들이 사단의 이 흔들어 속에 휩쓸려 갑니다. 거기서 살아남는 렘넌트가 하나님의 은혜로 어떻게 말할까? 말씀 딱 잡고 일어나는 렘넌트가 있어요. 저는요, 마음 둘 곳이 없어서 방황했어요. 아무리 맛있는 걸 먹어도, 아무리 친구들 어울려 놀아도 내 마음은 공허했어요. 외로웠어요. 두려웠어요. 불안했어요. 어느 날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그리스도를 찾아오셨다는 거예요. 그분을 내 마음에 모셨어요. 보세요. 마음 생각이 병들었잖아요. 삐뚤어졌잖아요. 마음 생각이 무너졌잖아요. 그 마음에 창조주 하나님을 모셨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내 마음에 새겼어요. 마음으로 하나님을 믿기 시작했어요. 전심으로 여호와를 찾기 시작했어요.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기 시작했어요. 그 삶이 삼십 년입니다. 그런데요, 모든 응답을 다 누렸다고 말해도 될 만큼, 그래도 과언이 아니다 싶을 만큼 하나님이 놀라운 은혜를 주셨어요. 어젯밤에 막내하고요, 집에만 오면 족발을 시켜 먹어요. 이게 얼마나 맛있게 먹는지요. 내 손이 나도 모르게 이미 먹고 있더라고. 야식 안 먹거든요. 어, 먹었으니 바로 잘 수가 있습니까? 그 핑계 삼아 둘이 식탁에 앉아서 대화를 했어요. 아빠가 걸어온 삶, 내 아빠가 너를 볼게 감사한 것들 쫙 고맙다. 이럴 때면요, 나처럼 방황할까 봐요. 마음 둘 곳이 없어요. 나처럼 방황할까 봐요. 요즘 청소년들요, 집구석에 쭈그리고 앉아갖고 아무것도 안 하고요. 게임하고 유튜브하고 인터넷하고 너무 쳐다보면요, 옛날에 마음 둘 곳이 없어서 방황하던 내 모습 보는 거예요. 안타깝게 그졌어요. 광양 가면 내 친구 있어요. 만나, 한, 뭐 시간 나는 대로 만나서 식사하고 포럼하고 대화하고 차 마시고. 그 친구가요, 내 정말 방황할 때 그냥 존재 자체만으로 내 마음의 힘이 됐어요.
그리고요, 내게 묻지도 않고 따지지 않고 나를 도왔어요. 이 친구는 부모가 엘리트요. 나는요, 형편없어요. 이 친구가 내하고 우리 집에서 앉아갖고 쭈그려 앉아갖고 라면 끓이면 끝내요. 우리 아버지가 술 먹고 대낮부터 들어왔어요. 집구석에서 뭔 짓거리냐고 발로 상을 걷어찹니다. 우리 아버지가. 그것 보고 놀래갖고 나 도망가버렸어요. 그리고는 며칠이 지나서, 얼마의 시간이 지나서 내가 들었어. 양이 네가 신기하다. 이런 가정 밑에서 대부분 삐뚤어지는데 교회를 다니고 이상한 탈선을 안 하고 그나마 정상적인 상황. 네가 신기하다. 그게 언제적이야? 중학교 이 학년 때인가? 고등학교 때인가? 중학교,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적인 것 같네요. 그 말을 내가 지금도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 말. 여러분, 교회 다니면서도 방황합니까? 아직도 끝을 못 냈습니까? 많습니다. 아직도 끝을 못 냈. 끝내시길 바랍니다. 그리스도께서 다 끝냈거든요. 근데 상처에 더 걸렸어요. 시험에 더 걸렸어요. 사람 말에 더 걸렸어요. 사람 말은요, 참고하세요. 사람 말은 가시가 있어요. 지혜롭게. 어떤 말은 드라마로, 어떤 말은 다큐로 해야 되는데 할 줄 몰라. 지혜가 없어요. 사실대로 말한다 그러고 상처 다 주고 믿음 다 떨어지게 만들고 낙심되게 만들고 많습니다. 드라마라도. 어떻게 드라마 하면 안 돼요. 액면 그대로 보고해줘야 돼요. 근데 그걸요, 자기 입장에 맞서 또 너무 커. 그걸 분별 못해서 너무 많아요. 사람 말은 그렇습니다. 참고만 하세요. 사람은요, 도와줘야 될 대상이지 도움의 대상 아닙니다. 복음 놓친 사람들은, 하나님을 놓친 사람 다 그랬어요. 말 가지고 복을 다 차요. 말 가지고 복을 다 잃어요. 많습니다. 하나님의 응답을, 축복을 몰아다 줘도요, 말 가지고 복을 다 쳐요. 많습니다. 아, 저 사람 말에 복이 없구나.
아직 복음이 안 됐구나. 그리고 넘어가야지. 얻어 걸리면 큰일 납니다. 어떤 사람은요, 자기 기준, 특히 뭐 복음도 아니요, 완전 율법, 완전 세상적인 거 가득 차고요. 말씀이 안 들립니다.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 그냥 참고합니다. 분석합니다. 판단합니다. 대부분 그렇습니다. 많은 사람이 그렇습니다. 말씀 못 붙였어요. 딱 한 길에서 한 길에서. 마음이 옥토밭이 아니요. 온갖 가시가 많아. 말씀이 뿌리 내리다가도 자라다가도 가시 얻으려고 찢기고 상하고 너무 많아. 피 질질 흘리고 옥토밭이다. 쫙 자라고 열매 맺고. 신앙생활 어찌 하실랍니까? 한번 도전해 보실랍니까? 말씀 이십사 시 도전해 보세요. 아니 바보처럼 얼마나 바쁜데 할 것도 많은데 말씀 이십, 예. 게임 중독자들, 도박 중독자들 이십사 시 그 생각에서 안 벗어납니다. 이십사 시 도박하는 게 아니요, 포커하는 게 아니요, 이십사 시 고스톱 하는 게 아니요. 근데 늘 생각이 거기 있어요. 그죠? 말씀 이십사 시 해보세요. 어마어마한 일들이 일어날 겁니다. 잘 들어보세요. 하나님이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셨어요. 그게 말씀입니다. 말씀 제대로 잡죠? 창조의 역사예요. 말씀 제대로 누리죠? 창조의 지혜가 있어요. 말씀 제대로 붙잡죠? 창조의 능력이 나타나요. 내 삶 속에 창조의 지혜, 창조의 능력, 창조의 축복 안 나타나죠? 내가 말씀 사실은 안 잡은 겁니다. 그냥 말씀 잡아도 고만고만하죠? 말씀을 고만고만하게 잡아서 그랬어요. 알아듣겠습니까? 확실하게 잡아. 오늘 이십사 시 될 만큼. 그러면은 세상 사람들 도저히 알지 못하는 말씀 이십오 시의 축복을 보게 됩니다. 지식인들이, 성공자들이, 경제인들이 도저히 못 알아듣는 말씀 이십오 시의 축복을 보게 됩니다. 어떻게 말입니까? 말씀을 이루는 그 한 사람이 되는 겁니다. 누가 뭐? 누가 말입니까? 말씀 잡은 그 사람. 어떻게 해요? 그것도 완전 한 방향 속에서. 그것도요, 확실한 증거로요. 한 모델로. 하나님이 세우시고 하나님이 하실 것입니다.
어제 막내한테 그런 얘기했어요. 아빠가 처음에 여수와 신기동 저 우리 막내가 어찌 알고요. 커튼도 다 떨어지고 창틀에 불에 타고 검게 걸려지고 그 얘기를 어제 하더라고. 그래 그랬다. 그런 게 내게 거스르지 않을 만큼 입장이 그랬으니까 상황이 그렇고 시간표가 그랬으니까 현장에 올인해. 어떤 것도 내게 거슬리지 않아. 하나님 은혜로 삼 년 사 개월 만에 이성전 입당했어요. 우리 다락방의 빅 이슈였습니다. 빅 이슈였습니다. 그러고 오는데요. 지금 십삼 년째거든요. 우리 교회로서는 십팔 년째입니다. 십삼 년째인데, 야, 이게 뭐랄까요? 내가 막내한테 이런 표현했어요. 봐봐봐. 아빠가 설교를 한 편에서 대충대충 한다. 대충대충이 쌓인다. 정말 마음 담고 기도하면서 작품을 남긴다. 작품이 쌓인다. 기도 대충 한다. 대충대충 쌓인다. 정말 언약 잡고 말씀 이십사 시 들으면서 현장 뛴다. 그게 내게 쌓인다. 그게 하나님이 나를 축복하시는 플랫폼이 된다. 너도 마찬가지다. 이십사 시 해봐라. 올인해봐라. 그렇습니다. 여러분, 저는 시편 기자가 다양한 단어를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표현했어요. 주의 율례, 주의 증거들, 주의 법도, 주의 규례, 뭐 온갖 다른 방향으로. 내용은 뭐냐? 주의 말씀 때문에 내가 살아나 버렸다. 진토에 빠지고 붙었으나 살아나 버렸다. 내가 범죄하지 않아, 주께 범죄하지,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고 주의 율례를 내 입술로 선포하고 말씀으로 살아나. 시편 백십구 편을요, 오늘 중에라도 한번 한 서너 번 반복해서 읽어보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이 어떤 게 있는지. 말씀이 생명, 생명. 말씀이 능력이었어요. 생명 정도가 아니고 능력이었어요. 능력 정도가 아니고 모든 것의 기준이고 이스라엘 백성들 걸어가는 길이었어요.
근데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이십사 시 누리면서 하나님의 지혜를 다스려요. 세계 노벨상 삼분의 일을 가져왔어요. 세계에서 가장 예배 잘하는 백성이 이스라엘 백성입니다. 예배 가장 잘하고 노벨상 가장 많이 가지고 세계에서 헌금 제일 잘하는 백성이 이스라엘 백성입니다. 하고 경제 축복 세계에서 최고 부자 되고 그게 이스라엘. 여기에 중요한 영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깨닫게 하시는 은혜 주시길 바랍니다. 말씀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상처에 그대로 묶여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동기에 잡혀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말씀을 받아서 자기 틀 속에 봤습니다. 어떤 사람은 자기 기준 속에서 봤습니다. 꼭 기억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에게 하나님 말씀 되는 그 순간, 그때부터 하늘 보좌의 축복이 시작됩니다. 근데 대부분 갇혀 있어요. 전에도 그 얘기 했지 않습니까? 병아리가 엄마한테 묻습니다. 엄마, 이 머리 위에 이게 뭐야? 어? 위험을 나타내는 벼슬이야, 벼슬. 머리 위에 그거 놨잖아요. 엄마, 입은 왜 그래? 어. 많은 음식을 구하기도 하지만은 상대방이 적이 공격할 때에 방어하는 무기야. 그때 병아리가 하는 말입니다. 근데 엄마, 우리는 왜 닭장 안에 갇혀 있어? 대부분 그랬습니다. 왕관도 쓰고 무기도 있는데 말씀도 받고 언약도 받고 결론도 내리는데 생각과 틀이요. 닭장 안에 갇혀 많습니다. 깨시기를 바랍니다. 끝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정말로요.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이십팔 절 이 장 십 절 하나님 형상 회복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내가 내 틀 속에, 상처 속에, 과거 속에, 지나가는 것들 속에 내가 얻어 걸리지 않고 말씀 이십사 시 누리게 하옵소서. 그래서 말씀 속에서 창조의 지혜, 창조의 능력, 창조의 축복이 나타나고 하나님 형상 회복하도록 그 은혜를 가지고 호남 세계 후대복음화의 주역으로 쓰임받도록 기도하시고, 특별히 유광수 목사 성령 충만과 오력을 달라고, 세계 렘넌트 대회, 또 정경 수련회, 계층별 수련회, 성경학교, 그리고 순회 캠프, 이 모든 걸 통해서 또 호세우의 언약 성취의 여정이 되게 하도록 합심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정말 감사합니다. 주께서 이 아침에도 하나님의 살아있는 말씀 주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틀 속에 갇히지 않고, 닭장 속에 갇히지 않고, 상처 속에, 동기 속에, 기준 속에, 과거 속에, 지나가는 것 속에 사람 말에 얻어 걸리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을 수 있도록, 하나님의 말씀을 이십사 시 늘 수 있도록 하나님이 축복하시고 은혜 주십니다.